새벽 시간 술에 취해 외제차를 몰던 운전자가 차량 일곱 대를 들이받고 도망치다가 행인 세 명을 덮치고서야 멈췄습니다. 모두 열네 명이 다쳤습니다. 이심철 기자가 보도합니다.
승용차가 빠른 속도로 좌회전을 하더니 행인 세 명을 향해 달려갑니다. 잠시 뒤 길거리에 쓰러진 시민들이 통증을 호소합니다. 오늘 새벽 한 시쯤 대구 시내에서 운전자 삼십 대 A씨가 술에 취한 채 자신의 차를 몰다 사고를 냈습니다.
이제 누구한테 맞았듯이 악 소리 뭐 이런 경찰하고 무슨 일 터졌구나. 그 차는 완전 저 박살나 붙고.
A씨는 앞서 신호 대기 중이던 택시 등 차량 일곱 대를 들이박는 사고를 낸 뒤 달아나던 중이었습니다. 술에 취한 A씨는 대구 수성구에서 삼 킬로미터 떨어진 대구 동구 먹거리촌까지 차를 몰았습니다. 이 사고로 행인 세 명과 운전자 A씨, 택시 등 차량 일곱 대에 타고 있던 열한 명이 다쳤습니다. A씨는 사고 현장을 목격한 시민들에게 붙잡혀 경찰에 넘겨졌습니다.
좀 몸부림을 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힘을 쓰지 마라, 힘을 쓰지 마라 하다가 이제 계속 힘을 쓰니까 이제 제가 이제 그냥 좀 넘어뜨려 가지고.
A씨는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수준의 만취 상태에서 운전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경찰은 A씨에 대해 음주운전과 뺑소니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 신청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티비조선 이심철입니다.